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투자 훈이TV의 훈입니다. 오늘은 1월 19일 화요일 오후 6시 13분입니다. 네, 아까 전에 오늘 마감 리뷰 올렸고요. 자, 이번 컨텐츠는 바로 리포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리포트는 포스코케미칼 리포트를 선정을 했습니다. 오늘 리포트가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이 환경 컨센서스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오늘 올라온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이렇게 5, 10, 15, 20개의 이 리포트가 8페이지니까 2, 8에 16 하면 무려 160개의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업 부분, 뭐 산업 부분, 해외 부분 이렇게 나눠져서 올라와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오늘 올라온 레포트 중에서 일단은 포스코케미칼, 왜냐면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요즘 2차전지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이 종목 중 하나이죠. 그래서 이 포스코케미칼 레포트 선정을 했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안타증권의 김광진, 뭐라고 해야 되죠? 김광진이라는 분이 이렇게 레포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큰 제목으로는 이 유럽 진출의 선두업체로서 프리미엄이 타당하다. 그래서 올해 이제 4분기 예상 실적은 이렇게 영업이익이 226억으로 이제 전년 대비해서 16.3% 이제 늘 거라고 이제 전망을 이렇게 했고요. 이제 나와봐야 알겠죠. 이제 여기서 전분기 대비해서 양극재와 음극재 부분이 성장을 했다. 이제 LG화학으로 이렇게 납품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렇게 유럽까지 진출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이 매출액이 더 크게 볼게요. 이렇게 2조 원, 올해 이제 2021년이죠. 올해 영업이익이 이렇게 1144억 원으로 무려 84%나 증가할 거라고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속도가 2023년, 그러니까 2년 뒤죠. 3, 4단계 2024년에는 유럽까지 이렇게 법인이 가동되면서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고, 양극재 업체 중, 이 양극재는 이 2차전지 소재의 필수잖아요. 그래서 이 양극재 업체 중에서 유럽 현지 생산에 가장 앞서 있다는 점에서 프리미엄이 부여가 필요하다. 왜냐면 이 유럽이 전기차 시장이 가장 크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해서 이거를 컨테이너로 이렇게 유럽까지 가기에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선이 되게 부족하죠. 이것 때문에 이제 한번 그쪽에도 큰 시세를 주기도 했었는데, 그 조선업 쪽으로요. 네, 그래서 이 공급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운송 시간과 비용 측면에서 현지 생산의 중요도는 역시 지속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2025년 기준으로 유럽 내 이 배터리 생산 능력은 50, 이거를 뭐 와트, 뭐 이렇게 기가와트라고 해야 되나, 기가와트에서 대응하기 위한 양극재는 연간 약 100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 생산 없이는 이렇게 공급이 아마 어려울 거니까 유럽으로 진출은 거의 필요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목표 주가를 14만 6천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를 이렇게 상향을 했고, 네, 뭐 PER이나 PBR, 그다음에 ROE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실적 추정치가 더 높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1Q니까 네, 뭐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변경됐다는 거겠죠. 그런 것 같고, 네, 2차전지 소재 쪽에서 이렇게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나왔습니다. 2020년, 2021년, 2022년 거의 뭐 2020년 대비했을 때 2022년은 거의 2.5배가 좀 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것 같고, 특히 양극재 부분. 그리고 이제 포스코케미칼의 강점은 제가 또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양극재도 만들지만 당연히 음극재도 만들기 때문에 이 2차전지 소재의 필수인 양극재, 음극재를 다 이렇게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이 더 프리미엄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목표 주가가 14만 6천원. 그래서 이게 18일 종가로 해서 12만 3,500원이었는데 상승 여력이 18% 더 있다. 이거를 무조건 이제 설정을 해서 레포트를 내야 된다고 이게 법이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일단은 더 상향이 됐지만 뭐 이것보다 더 갈 수도 있겠고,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올 수도 있겠죠. 오늘은 조금 이제 19일에는 상승을 좀 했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유상증자의 발행 확정가는 77,300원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1조가 넘는 조달 금액이 됐고, 이걸로 이제 포스코케미칼은 이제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일반 공보 청약일이 18일, 19일. 오늘 끝났군요. 네, 오늘 끝나서 이게 2월 3일에 이렇게 신주로 상장을 한다. 그러면 이때까지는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유통수도 늘어나고, 그다음에 77,300원이라는 이 발행 확정가가 있기 때문에 약간 괴리율을 좀 맞추고 갔다가 이제 다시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 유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금 활용의 목적이죠. 이걸 어떻게 쓸 것인지. 그래서 시설 자금, 운영 자금, 이렇게 해외 공장 건설에 이렇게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그래프들 나와 있고요. 네, 이 현금 흐름표가 이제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 재무제표 영상이 있는데, 그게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조금 이제 줄어들다가 2020년까지 좀 소폭 줄어들다가 이제 2021년과 2022년에는 증가 추세죠. 그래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 굉장히 좋다. 투자를 늘린다. 이렇게 유형 자산의 증가, 이 캐파 증설에 지금 돈을 이렇게 쓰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금이 지금 마이너스 나왔죠. 지금 2022년에 이제 마이너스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마 투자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그만큼 현금은 줄어들 수 있겠죠. 2021년까지는 증가 추세인데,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얼마큼 이제 실적이 받쳐주느냐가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증가율이 이제 중요하니까요. 이제 2020년까지는 마이너스 나오다가 2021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가 제일 증가율이 높다고 이렇게 예상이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지켜봤고요. 자, 포스코케미칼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일봉상으로 보면 지금 이제 여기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제 여기서 이제 21선까지 이렇게 횡보라든지 조정이 좀 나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지금 당장 매수를 해도 저는 뭐 장기적으로 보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은 뭐 이런 거 좀 지켜보시다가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아마 내일 이 코스피가 아마 엄청 오를 것 같거든요. 네. 코스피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간외 지금 난리 났거든요. 기아차 지금 시간외 상한가 같고, 현대차도 시간외에서 거의 7% 올랐고, 아마 내일 불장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오늘 개인이 1조 정도 매도한 게 내일 그대로 2배, 3배 이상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좀 드는데, 그거는 뭐 일단 지켜보도록 하고, 일단 포스코케미칼은 이제 3월부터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1파라고 보고 2파, 여기를 3파로 봐야 될까요? 아, 네, 애매한데 이게 3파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여기가 3파 같거든요. 그래서 4파 조정을 좀 받고 5파까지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양봉이 이렇게 월봉으로 3개가 났는데 여기서 2개 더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음 달은 좀 조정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를 알 수 있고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종목이 괜찮다, 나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다 하면은 뭐 아무 때나 매수해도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수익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유럽 공장의 가동과 그다음에 이 광양 공장의 증설까지, 그래서 생산량이 늘어나고 실적이 좋아진다면 이 포스코케미칼의 주가는 월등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7조 8천억 정도 되니까요. 뭐 10조까지는 더 올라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오늘 레포트 이렇게 좀 확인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즘 또 관심이 있는 레포트가 있는데, 이 레포트가 99페이지짜리예요. 이게 이제 99페이지짜리고 2차전지 관련된 거, 그리고 오늘 또 본 게 이 CES 2021에 대한 그 정리가 되어 있는 리포트가 이것도 90페이지짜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다 읽었는데 이렇게 긴 레포트도 괜찮으시다면 제가 한번 공부를 이렇게 해보는 영상을 올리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레포트들을 보니까 투자 아이디어가 정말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 구독자나 시청자분들도 같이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서로의 생각을 좀 공유하면 보이는 것도 더 늘 거고 이 생각의 창이 더 넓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괜찮으신 것 같으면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괜찮으실 것 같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이제 구독도 좋긴 한데 구독도 구독이지만 저는 이렇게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많이 컨텐츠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반응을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레포트 읽어주는 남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